여기서 지금 톰슨이라고 하는 분에 의해서 전자가 발견이 되고요. 러더퍼드에 의해서 원자핵이 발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 세 번째 양성자의 발견이라고 되어져 있네. 양성자의 발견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옵니다. 자, 양성자의 발견을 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양극선 실험을 통해서 누가 발견하냐면 골드슈타인이라고 하는 아저씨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진공 방전관에 소량의 수소 기체를 넣고 방전시킬 때 플러스 밑줄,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동하는 입자를 발견합니다. 아하, 여기서 뭔지 모르겠지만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로 가는 그로 이동하는 입자를 찾아냅니다. 오, 뭔가 가네 라는 말의 뜻은 마이너스로 갔다라는 것은 그 입자가 누군지 모르겠으나 그 입자는 무슨 극을 띠고 있다? 플러스 극의 성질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것을 우린 뭐라고 하기로 했대요? 바로 양성자라고 얘기를, 그 입자를 우리가 너는 양성자라고 하자. 실질적으로 시험 문제상에서는 톰슨과 러더퍼드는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지만 골드슈타인 양성자 발견의 골드슈타인하고 중성자 발견 채드윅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나오지는 않으니까 요 정도만 가볍게 정리를 해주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로는 중성자의 발견이 되어지는데, 중성자의 발견 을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러더퍼드의 예측이라고 하는 부분, 아까 우리 촬영하진 않았지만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이야. 여기서 보게 되면 중성자의 발견, 베릴륨 원자핵의 알파 입자를 충돌시키는 실험에서 밑줄 전하를 띠지 않는 입자. 오호, 여기서는 전하를 띠지 않아. 전하의 성질이 없는 어떠한 입자가 방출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를 우리는 무엇이다 라고 불렀다? 중성자라고 부르게 되는데, 중성자는 전하를 띠지 않기 때문에 존재를 알아내기 어려워 원자를 구성한 입자 중에서 가장 늦게 발견되었고요. 중성자의 발견으로 원자핵의 질량이, 여기서 밑줄, 중성자의 발견으로 원자핵의 질량을 설명할 수 있었어요. 바로 이 중성자의 발견에 의해서 뭔가 이상했던 거야. 왜 전하량에 비해서 질량이 4배거든. 이상하게 안 맞아. 비율이 안 맞아. 뭐지 했던 게, 아, 중성자라고 하는 아이가 전기적으로 영향력은 없지만 질량적인 부분에 영향력이 있는 아이가 있구나. 전하를 띠고 있진 않지만 질량이 있는, 질량이 존재하는 하는 입자가 만들어 이걸 알아냈고 그것을 우리는 뭐라 불렀다? 중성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럼 이제 다 정리가 된 거야. 어떤 거냐? 여기 좀 보세요. 자, 정리 들어간다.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느냐? 이제 이 네 명의 네 분에 의해서 정리를, 원자라고 하는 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 원자라고 하는 이 입자는 크게 첫 번째 둘로 나뉩니다. 어떻게 나뉘냐면 원자 핵이라고 하는 입자와 전자라고 하는 입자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이 원자핵 안에 또다시 어떻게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게 되어지는 걸 정리할 수 있게 되어지고, 성질까지 정리해보자. 얘는 플러스적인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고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고, 얘는 아무런 성질을 띠고 있지 않은, 그러면서 질량적인 부분에선 있고요. 얘도 질량이 있고요. 얘도 있긴 있으나 만큼 나중에 정리할게요. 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있습니다. 여기까지.